예, 지금 일단은 KTcs 한번 오늘 아기상어 이거 삼성출판사가 상한가 가서, 예, 아직 뭐 5%대고요. 지금 소형주라서, 예, 시총이 이제 1,000억도 안 되죠. 소형주고 이제 삼성출판사가 아기상어로 이제 강하게 상한가를 가서, 그죠? 강한 상한가죠. 예, 그래서 일단 KTcs 한번 단타로 좀 들어가 봤습니다. 그래서 뭐 욕심 안 부리고 1, 2%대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예, 일단은 대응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짧게 끝날 것 같아서, 예, 이 부분을 좀 뚫어내면 오늘 일단 그래도 한 10%대 상승 나올 것 같은데요. 예, 단타는 원래 좀 즐겨 하진 않는데 이제 이 KTCS가 계속해서 이제 어떤 매매 포지션에 조금 랭킹 시스템상에서 제가 이제 계속 눈에 익어가지고 이렇게 좀 보긴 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예상대로 좀 이제 매수세가 이렇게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예, 강한 매수세가 일단 뚫고, 예, 원하는 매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예. 아기상어가 핫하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지금 뭐 거의, 예, 100억 뷰, 70억 뷰, 80억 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일단은, 예, 대장주가 삼성출판사를 기점으로 이런 소형주들이 좀 큰 움직임을 보일 것 같아서 일단 수익 구간이 와서 조금 더 욕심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VI까지 일단은 단번에 가야죠. 이 기세상, 예, 여기서 그죠? 단번에 이렇게 VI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VI 밑에서 한번 절반 정도 걸어놓고요. 지금 토박스 코리아나 뭐, 아, 눌리는데요. 네, 눌리네요. 아, 눌립니다. 이미 이제 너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예, 좀 보수적으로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역시 이제 또 욕심을 부려서 지금 이제 이렇게 손절 실행을 했기 때문에 일단 보수적으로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다시 이제 평단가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순식간이네요. 역시 이제 단타는 좀 이제 저는 대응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또 이거 손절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거래량 동반하면서 너무 이제 상승폭 다 반납하는 이 자세가 너무 안 좋은데요. 네.
삼성출판사 이렇게 무거운 3천억이 안 되는군요. 네, 어쨌든 3천억짜리 상한가에 단숨에 보냈는데, 네, 900억짜리가 좀 민기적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일단 안 좋은 차트상 안 좋은 신호 떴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이 되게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손절 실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이제 매수를 했는데 이렇게 또 이건 뭐 3% 매도선에 그냥 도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절반 매도 처리해야 될 것 같네요. 역시 이제 매수 후에 바로 그 한 구간에서 짧게 그 매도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그 항상 타이밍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도가 밑에 또 손절 처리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서, 네. 일단 시장가 100% 대응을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좀 한번 털고 가는 눌림목이었으면 좋겠는데요. 예, 털고 지금 네, 강하게 지금 상승 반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강하게 상승 반전하면서 소형주니까 갈 때 확실하게 좀 강하죠. 이미 좀, 예, 숫뚜껑 보고 놀란 가슴, 뭐 이렇게 거북이 보고 놀란다고. 뭐 지금 이제 이게 항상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등락폭이 워낙 커서요. 저는 또 이제 이 3% 스탑 로스가 항상 걸려있기 때문에 단타는, 네. 일단은 눌림목으로 강한 반등세 나오고 있으면서 한번 개미 털고 가는, 예, 그런 형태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네, 안정적으로, 예, VI까지 한 번에, 예, 뚫어줬습니다. 예, 역시, 예, 단타는 쉽지 않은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이제 저도 일단 그 돈을 조금 이제 공부를 조금 하기 위해서, 예, 돈을 좀 비중을 좀 많이 줄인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그 거래도 좀 굉장히 많이 횟수를 너무 많이 늘리면 이게 이제 또 뇌동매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식으로 조금 소액으로 충분히 연습을 해서 제가 뭐 일단 최소한 뭐 한 3개월 정도 준수한 그런 이제 그 승률, 네, 승률이 이제 준수하게 좀 나오면, 네, 그때 좀 이제 조금씩 비중을 늘리는, 천천히 좀 가려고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 KTCS나 이런 부류들이 이제 과거에 이제 제가 매일매일 어떤 이런 등락폭을 좀 점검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반응을 주면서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설정해 놓은 요 그 조건 검색에 이제 계속 올라왔었거든요. 이게 지금 수급은 의미가 없습니다. 단타는 뭐 수급은 의미가 없고요. 이게 소형주기 때문에, 예, 시총이 1,000억도 안 되는 소형주기 때문에 이건 의미가 없고요. 이게 계속해서 어떤 그 여기, 그죠? 반응을 주는 여기 선상에서 계속 올라오면서 제가 이제 눈에 익었거든요. 이게 왜 자꾸 올라올까? 근데 이제 최근에 저도 이제 아기상어가 관련 영상이 이제 유튜브 거의 뭐 이제 역대급 1위를 기록하면서 예, 이 삼성출판사의 어떤 그런 상한가, 그리고 KTCS가 이렇게 2등주 3등주로 따라가는 흐름, 예, 나올 것 같아서 일단 오늘 지금 이게 이제 고점도 이렇게 개미 털기도 좋았고요. 이제 바로 회복하는 흐름도 좋아서 좀 더 강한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어쨌든 예, 저는 욕심 부리지 말고 일단은 예, 절반 정도 매도를 하겠습니다. 막 엄청나게 급등락이 심하죠. 네, 욕심을 너무 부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수익 낼 때 얼른 얼른 수익 실현해야죠. 네, 어쨌든 지금 50주 남겨놓고 이제 다 이제 운 좋게 이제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일단 그 두산중공업 절반, 네, 손실난 부분들을 운 좋게 단타로 이제 만회는 했는데 말씀드리는 순간 이렇게 뚫고 가네요. 네. 근데 어쨌든 단타 포지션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수익권을 짧게 들고 가는 거기 때문에 예, 뭐 어쩔 수 없죠. 소형주라서 뭐 이거 가면은 진짜 뭐 이대로 가면은 상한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인데요. 반대로 또 상승분 반납하고 언제 또 이렇게 흘러내릴지 모르니까요. 지금 뭐 이격도도 크고, 네, 이격도가 크죠. 그래서 어쨌든 고점에서 외줄타기를 한 거기 때문에 네, 만족하고 싶지만 와, 이게 엄청나게 또 오르네요. <laughs> 5.6%의 수익을 단타로 봤음에도 불구하고 예, 계속해서 이제 오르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제게 아닌 거죠. 예, 쳐다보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삭제하고 예, 쳐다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올라왔네요. KTCS 이제 고점 돌파하는 흐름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죠? <laughs> 네, 항상 이렇습니다. 네, 소형주라서 뭐 진짜 과감하게 이제 10%대, 20%대도 이제 갈 수 있는 상황이었네요. 네. 어쨌든 오늘 뭐 욕심 부리지 않고 일단은 끄겠습니다. 이게 창을 꺼야 돼요. 이거 계속 쳐다보면 안 됩니다. 일단 이제부터는 제 영역이 아닌 거니까요. 네, 다시 이제 두산중공업으로 좀 돌아오면서 두산중공업도 어쨌든 회복하는 흐름 보여주네요. 네, 그래서 일단 오늘은 네, 너무 무리하지 않고 이제 다행히 이제 절반 정도 손절 처리를 한 것을 KTCS에서 이제 만회를 했다. 이런 부분들이 참 어쨌든 뭐 운이 좀 따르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아기상어에 대한 그런 거를 스치듯이 봤거든요. 역대급 뭐 지금 현재 최고의 어떤 그런 조회수 이런 부분들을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도 스쳐가는 귀동량이라도 이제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예, 운 좋게 수익을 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두산중공업도 어쨌든 지금 회복돼 주고 있는 모양인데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시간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에 너무 연연하지 않고 일단 비중을 좀 줄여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단타, KTCS 단타 내역을 이제 일지 차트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제 그 스토리는 이제 계속해서 어떤 반응을 주는 종목들을 좀 이렇게 리스트를 좀 보고 있는데요. KTCS가 이제 뭐 전혀 뭐 엉뚱한 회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KTCS가 보면은 그냥 KT 뭐 컨택 사업이라고 하는데 그냥 뭐 114예요. 그냥 뭐 KT 지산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공교롭게 아기상어의 어떤 유튜브 조회수가 거의 뭐 70억에 육박하는 그런 이제 소식을 얼핏 접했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이렇게 지금 삼성출판사가 초반에 이제 아기상어로 강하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소형주, 시총이 이제 900억 정도밖에 안 되는 소형주였죠. KTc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움직이길래 뭔가 있겠다 싶어서 들어갔는데 이제 좀 더 용기를 냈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단타 포지션이 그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보유 시간을 좀 짧게 가져가는 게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때 사서 이때 팔아서 이제 수익은 거의 뭐 6%대의 수익을 거뒀는데요. 5% 준수한 수익을 거뒀죠. 그래서 단타로 따져도 이제 5.6%의 수익을 거두고 나왔는데 결과적으로 뭐 좀 더 올랐습니다. 근데 항상 이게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저도 뭔가 이제 느낌은 추가 상승해서 진짜 상한가 근처까지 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항상 이제 주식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고 또 이 선에서 이제 수익 실현을 못하고 이게 이제 만약에 이 선에서 이렇게 꺾이게 되면, 이 선에서 꺾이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더 손절을 하기가 힘들어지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꺾여서 이제 그 매수가 근처로 이제 오게 되고, 이 매수가 근처에서 이제 또 손절하기가 힘들어지고 이렇게 이제 완전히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생각보다 자주 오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은 이 정도로 수익 낸 거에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을 마치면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희 채널이 나아가는 그런 방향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잃지매TV는 코스피, 코스닥 거래대금 상위 1200 종목을 수급, 거래대금, 주가와 연계해서 매일 다양한 측면에서 수급 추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수급 신호가 포착이 되면 그 현상을 기반으로 관심 종목을 리뷰 분석해 드립니다. 자, 랭킹 시스템은 이제 제가 직접 개발한 개발자이기 때문에요. 구독자님들의 조언, 관심, 응원, 그리고 어떤 다양한 측면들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시를 해주시면 저의 누적 매매 경험을 바탕으로 얼마든지 또 신규 버전으로 이제 업데이트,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많은 관심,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급은 주식 매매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희가 이제 매일매일 어떤 전업 투자가 아닌 이상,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매일 시황 분석을 하고 테마 분석을 하고 뭐 자기 이제 개인 생활을 다 반납하면서 그런 식으로 테마를 쫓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기업 분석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수급 주체의 어떤 그런 흐름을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잃지매TV는 차별화된 수급 분석을 기반으로 테마 분석, 시황, 종목 분석, 대응 전략, 주식 공부까지 아우르는 주식 종합 채널로 성장해 가겠습니다. 자, 잃지매TV는 모든 구독자분이 전장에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